아멘. 할렐루야. 이 새벽에도 하나님 은혜가 함께 하시길 축복합니다. 자, 오늘 이제 우리가 계속 사무엘서를 읽으면서 이 4장에 있는 이 사건, 이와 동일한 사건이 세 번째가 등장하는 거죠. 그죠? 다윗의 입장에 보면 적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죽어요. 첫 번째는 사울이 죽고, 또 지난번에는 아브넬이 죽고, 이번에는 이제 이스보셋이 죽고, 그의 죽음과 직간접적으로 관련된 사람들에 대해서 그들이 다윗에게 찾아와서 상을 기대합니다. 내가 사울을 죽였습니다. 물론 사울이 죽이지 않았어요. 자살했는데 이 아말렉 그 사람 하나가 내가 사울을 죽였습니다. 그러면서 왕관을 가지고 왔죠. 어떻게 했습니까? 네, 그 말 때문에 죽임을 당하죠. 지금 이 두 번째 그 아브넬 있죠. 사울의 이스보셋의 그 북이스라엘의 장관이었던 아브넬 죽음. 자기의 이제 군대 장관인 그 요압이 했지만 사실 요압은 솔로몬 때에 결국 제거가 됩니다. 다윗은 손을 못 대니까. 그 다음에 마지막 오늘 세 번째 이스보셋, 사울의 아들 이 북이스라엘의 왕으로 있던 이스보셋의 죽음에 대해서도 역시 그 직접 정말로 그 죽였던, 결국은 이 이스보셋을 죽인 사람은 그 같은 자기 부하에 있던 군지휘관에 의해서 쿠데타라고 할 수도 있고, 그 쿠데타에 의해서 암살을 당해서 죽게 되었는데, 역시 그들이 이 이스보셋의 머리를 들고 찾아온 겁니다. 다윗에게 상을 기대한 거죠. 근데 역시 다윗은 그들을 죽입니다. 사형을 해버리죠. 이 세 번에 반복되는, 그리고 이와 관련된 앞에서 사울을 죽일 수 있었던 두 번의 기회까지 합치면 결국은 이 모든 그 패턴이 다섯 번째가 반복이 되는 거예요. 내가 나에게 원수, 나를 호시탐탐 죽이려고 하는 그들의 죽음과 관련된 사람들에 대해서 어떻게 지금 이 다윗이 처신하고 있는지 참 아주 깊은 울림이 있습니다. 오늘 그 이스보셋을 암살한 사람들은 북이스라엘의 군 지휘관이었던 베냐민 지파에 속하는 이 바아나와 레갑이라고 하는 그런 지휘관이었죠. 암살자들입니다. 어제 이제 3장에서 이 아브넬이 죽게 됩니다. 오늘 1절에 나오지만 아브넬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이 이스보셋뿐만 아니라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모두 이 멘붕이 온 겁니다. 왜냐하면 실제적인 북이스라엘의 실권자는, 실세는 누구였어요?
네, 아브넬이었기 때문에 그 죽었다고 하니 이게 뒤숭숭한 겁니다. 그 틈에 이 나라가 북이스라엘이 완전히 지금 혼란한 틈을 타서 안 되겠다 싶어서, 그 기회주의자죠. 이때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다. 이러다 다 죽겠다. 우리가 뭔가 다윗에게 가서 한자리 해야 되겠다. 이제 모든 이 국군은 다윗에게 흘렀다. 그래가지고 이제 이 두 사람 바아나와 레갑이 이제 쿠데타를 일으키고 이러한 행동을 하고 결국은 그들도 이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결국은 이런 어떤 모든 일련의 사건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결국 뭐예요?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이 사울의 가문이 이렇게 몰락을 당하게 되는 것이죠. 큰 틀 안에서 모든 것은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셨고 하나님이 이끄신 것입니다. 지금 이 결국은 자멸입니다. 사울의 이 가문의 자멸이에요. 전에서도 그런 말씀을 한번 나눴습니다만, 이 하나님은 다윗이 직접 사울의 가문에 손을 대지 않게 하십니다. 만약 다윗이 사울 가문에 손을 대었더라면 지금 그렇지 않아도 다른 북이스라엘 이 지파들이 이 다윗에 대해서 지금 이렇게 다른 그러한 입장에 있는데 이 온전한 통일 왕국을 이룰 수가 없었을 것이고, 전체적인 이 이스라엘의 민심이 다윗을 지지하지 않았을 것이고 여러 가지 통치에 힘든 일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결국은 사울 가문의 이 자멸이라고 하는 그러한 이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모든 통일 왕국의 아주 명실상부한 왕으로 정확하게 세워 주셨죠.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택한 자들을 위하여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십니다. 하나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이 택한 사람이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우리가 앞에서 이 3장 1절에서 우리가 분명히 어제 봤잖아요. 3장 1절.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오래매. 이게 2년 반이거든요. 그러니까 2년 반 만에 이스보셋은 이제 죽게 되잖아요. 사울의 가문은 그렇게 끝이 났잖아요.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오래매 다윗은 점점 강하여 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하여 가니라. 왜요? 하나님이 누구의 편에 서 있느냐예요. 만약에 우리가 누구의 편에 서야 되느냐라고 했을 때, 만약 그런 상황이 온다면 우리의 기준은 뭐냐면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의 기준에 서야 돼.
하나님이 누구를 선택하셨는지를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돼. 하나님 편에, 하나님이 택한 사람의 편에 섰을 때 결국 하나님 그 사람을 거역하는 것은 하나님을 거역하는 것과 같고, 모든 것은 결국 하나님께서 하나 택한 사람을 통해서 승리하게 하시고 역사하여 주신다. 다윗은 두 번씩이나 사울을 죽일 수 있었죠. 자신의 억울함을 직접 자기 손으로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만약 자기 손으로 사울을 이렇게 제거할 수 있을 그 기회에 제거하였더라면 다윗은 15년 동안, 뭐 도피 생활로 보면 10년이니까요. 그렇게 15년 동안 힘들게 힘들게 그 길을 가지 않았어도 됩니다. 그러나 결국은 다윗은 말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억울함과 자신의 누명과 자신의 답답함을 호소하지 않았어요. 그것을 가지고 뭐 이렇다 저렇다 말하지 않았어요. 왜요? 하나님께 맡긴 거예요. 하나님의 택한 사람은 하나님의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거야. 내 손으로 하면 반드시 탈이 나. 하나님이 하시면 완벽한 거야. 그러나 기다려야 돼. <laughs> 다윗은 15년을 기다렸어. 당장 뭐 내가 나서면 금방 해결될 것 같지만 덧나는 거야. 그러나 시간은 길지만 오래 기다려야 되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면 하나 뒤끝이 없어. 깨끗하게. 보세요. 자멸합니다. 자멸. 다윗은 손끝 하나 대지 않았어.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야. 결국은 거짓은 드러나게 돼 있어. 모함은 드러나게 돼 있어. 좀 기다려야 돼. 시간이 좀 필요하긴 하지만 결국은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여러분, 뭔가 답답한 일이 있으십니까? 누명을 내가 받아서, 누군가의 모함을 받아서 그런 어떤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계신 분, 그런 상황에 혹시 처하신 분들이 있다면 하나님께 내어 맡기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십니다. 적들은 자멸하게 되어 있습니다. 원수는 자멸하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누구 편에 서 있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내가 누구의 뜻대로 하고 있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사람의 행사를 하느냐, 사람의 일로 하느냐, 사람의 계획을 하느냐, 아니요. 하나님께 맡기세요. 기가 막힌 방법으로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오늘 이 레갑과 바아나, 그들이 이 다윗의 편에 서긴 섰습니다만 잘못된 방법을 사용했지요.
그런 말이 있습니다. 믿음이 없으면 의리라도 있어야 된다. 믿음이 없으면 의리라도 있어야 된다. 이런 기회주의적인 이러한 태도나 이런 것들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기회주의자가 되면 안 되겠습니다. 의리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믿음의 의리가 있고 또 사람에게도 의리가 있고 의리 있는 사람, 이것이 하나님의 사람일 수 있겠지요. 오늘도 의리 있는, 주님 앞에 의리 있는 그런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